동물은 어찌됐든 간에 자기가 말을 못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새 드는 생각이, 아무리 사람들이 동물을 위해 일을 한다고 해도 정말 저 동물의 입장에서 동물이 원하는 바를 우리가 고민을 해가지고 활동을 하는 것인지. 네, 안녕하세요. 한국일보에서 동물을 쓰고 있는 고은경이라고 합니다. 종합지 중에서는 유일하게 동물복지 전문 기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2014년 7월 말에 온라인 칼럼을 썼더라고요. 근데 이 제목을 보니까 견공들에게 여름은 생존의 계절, 이런 제목이었어요. 이 내용이 이제 복날을 맞아서 어떤 이제 개식용으로 희생되는 개들, 그리고 이제 휴가철에 버림받는 개들, 이제 그런 친구들에 대한 얘기를 9년 전에 이맘때쯤 썼는데 둘 다 지금 아직도 해결이 안 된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 가장 최근에는 반달가슴곰 KM53이라고 53이라고 콜럼버스의 곰, 방랑곰 이렇게 불렸던 친구거든요. 원래대로라면 사실 그 친구는 회수를 해야 되는 대상이었어요. 근데 유명세랑 상징성이 있다 보니까 회수를 하지 않고 계속 이제 24시간 집중 모니터링을 한 거예요. 지금 방사된 곰이 85마리인데 GPS 추적되는 친구는 20마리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워낙에 유명하다 보니까 막 붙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GPS 교체를 하려고 또 이제 민가로 이제 내려가는 거를 좀 퇴치하려고 하다가 안타깝게 죽었는데, 제가 이제 2018년에 환경부를 담당할 때 제가 그 친구 기사 썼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5년이 지났잖아요. 그때 문제가 됐었던 여러 가지 제기됐던 문제들이 아직도 해결이 되지 않았고, 오히려 532는 이제 죽었잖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요새 좀 제가 안타깝게 생각했던 친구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친구들은 돌고래인데, 한 마리는 비봉이라고 작년에 제주 앞바다에 방사됐던 남방 큰 돌고래인데요. 사람들은 성공한 돌고래 방류만 기억을 하거든요. 비봉이 같은 경우에는 준비되지 않은 방류로 인해서 지금 못 찾고 있어요. 전문가들은 이제 사망했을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두고 있는데, 제가 방류 전부터 제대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굉장히 많은 기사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제 그렇게 방류가 됐고, 결과적으로 찾지 못한 친구여서 그 친구가 또 굉장히 안타깝고요. 마지막으로는 서울대공원 마지막 큰 돌고래 태지인데요. 다른 남방 큰 돌고래는 제주 앞바다로 돌아갈 기회라도 있었는데, 일본 다이지에서 잡혀온 큰 돌고래는 서식권이 다르기 때문에 방류를 하기가 어려웠고, 당시에 사람들은 방류하는 돌고래한테 관심을 가졌지만 저는 오히려 홀로 남은 그 돌고래한테 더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친구의 포커스를 둬서 기사를 썼었고, 그 친구가 다른 그 수족관으로 갈 수밖에 없었는데 그 수족관도 지금 문을 닫으면서 지금은 돌고래 쇼를 하는 지금 곳으로 또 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의 운명도 굉장히 기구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기사가 나간 다음에 법이나 제도가 바뀐 경우가 뿌듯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처음 보도했던 그 피를 뽑히기 위해서만 길러지는 공혈견 문제라든지, 한 1년 전쯤에 그 서울대공원에서 침팬지 두 마리를 그 쇼를 하는 다른 나라의 동물원으로 보내려고 했다가 제가 그거를 먼저 보도를 하면서 문제점을 지적을 하자 취소가 된 사례도 있었고, 그리고 또 생태통로라고 해서 그 동물들이 이동하는 그 통로를 만들어 주는데 만들어만 놓고 이용을 하지 않고 닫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발생했던 문제를 보도를 해서 생태통로가 열린 경우도 있고, 직접 변화가 일어난 것도 있고, 또 이제 관련한 법안 발의나 이런 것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는 뿌듯하게 그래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직업이 기자이기 때문에 기사를 쓰는 게 제일 1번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은 옳든 아니든 기자는 기사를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그 동물 분야는 더 다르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동물은 어찌됐든 간에 자기가 말을 못 하잖아요. 대변하는 것 자체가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새 드는 생각이, 아무리 사람들이 동물을 위해 일을 한다고 해도 정말 저 동물의 입장에서 그 동물이 원하는 바를 우리가 고민을 해가지고 활동을 하는 것인지, 이제 그런 측면에서 동물 기사를 쓸 때 설사 이 기사가 기사로서는 욕심이 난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이 기사가 나갔을 때 그 동물에 부정적 영향을 줄 것 같다, 그러면은 기사로는 쓰지 않는다, 그렇게 저는 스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동물을 기르시는 분들도 계속 많이 늘었고, 또 미디어에서 동물을 다루는 것도 많이 늘었고, 민법에서 동물은 물건이 아니다 이렇게 개정한 얘기도 나오고, 정부에서 개식용 종식 논의를 위한 위원회까지 만들어서 논의를 하고, 이런 거는 어쨌든 굉장히 예전보다 많이 나아졌다고 볼 수 있는데, 한편으로는 또 되게 아쉬운 게요. 신종 펫숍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기르다가 자기가 이제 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이제 기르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업체는 그 사람들로부터 돈을 받고 그 동물을 받아서 이 동물을 돈을 또 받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보내는 펫숍이기 때문에 이제 신종 펫숍이라고 부른 거예요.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굉장히 이제 불공정 거래나 어떤 동물의 복지가 굉장히 훼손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피해 사례가 나오고 있는 뭐 그런 것도 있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람들이 그나마 반려동물에는 그래도 관심이 있고 얘네들의 권리는 또 이제 뭐 가족이다 하면서 얘기하지만 다른 동물에 대해서는 여전히 관심이 좀 부족하신 것 같아요. 농장 전시 실험 동물에 대해서는 그 비율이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거는 여전히 사람들이 이제 물건이라고 보시는 거죠. 그런 동물에 대해서도 좀 한 번쯤 더 생각해보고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제 동물 기사 댓글을 봐도 그렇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은 사람이 먼저지 동물을 어떻게 챙기냐 그런 내용이 항상 있으세요. 예, 근데 사실 저는 지금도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동물이 정말 어떤 거를 원하는지 그리고 얘네들한테 뭐가 필요한지 이런 거를 정말 그 사람들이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는지. 해외에서는 이제 민법에 동물은 물건이 아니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럼 물건이 아니면 뭐지? 감흥력이 있는 존재다, 지각력이 있는 존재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 동물 자체로도 저는 이제 권리를 존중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동물, 사람 이게 따로따로 사느냐 그게 전혀 아니거든요. 우리가 사실 뭐 먹고 쓰고 이런 것도 다 동물하고 연관돼 있고, 코로나 뭐 등등 이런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도 그 동물과 인간의 그 경계가 허물어지고 가까워지면서 생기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동물과 우리는 연결돼 있다. 그러니까 좀 따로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We are real family. 우리는 진짜 가족입니다.